그래, 집에 가자. 그래, 집에 가자. 언니 목소리가 쉽네 많이. 집에 가자. 밥 챙겨줄게. 그래. 그래. 가자. 그래, 집에 가자. 응. 집에 가자. 응.
고향에 올라왔다. 고향에 올라왔다고.
예, 요 단지 밥 좀 챙겨주고. 온나 가자. 단지야, 미륵이 미륵이 올라갔대. 일 다 하고 왔어요. 예, 고생했습니다. 단지야, 온나. 그래, 온나. 온나. 그래. 총총총총총총총 걸음으로 뛰어오네. 총총총총총총 총총걸음이네. <laughs> 총총총총총총. 할머니가 미륵이 올라갔다던 미륵이 없네. 응? 그래. 그래. 니 아무래도 미륵이하고 싸운 것 같다. 응? 미륵이하고 아무래도 싸운 것 같아. 자, 응, 밥 먹어라. 응. 그래도 네 밥이 최고로 맛있지. 요거는 단지 오면은 먹으라고 놔놨다. 단지야, 이 할배는 저녁에 낚시 좀 갔다 올게. 낚시 한번 가가지고 낚시 동영상 한번 올려줄게. 단지 나중에 고기 잡힐지 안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잡히면은 그 잡는 모습을 한번 멋지게 한번 찍어볼게. 아, 오늘 된대. 그래도 낚시 한번 가고 싶다, 할배. 네 밥상도 좀 많이 달라졌지? 응, 내가 또 밥상이 조금 풍성하고 또, 응? 보기 좋아라고 또 이랑 꾸미놨나 깨끗하게. 소개 좀 해줄까? 얘는 왕사탕이제.
니 거기 여기 빨간 게 뭐냐면은, 어? 니 빨리 먹지 말라고 좀, 어, 천천히 먹으라고. 만개 열매 나난 이유다. 간혹 궁금해 하더라니까. 응? 요거는 해바라기. 네가 항상 해맑게 해맑게 웃고 다니라고. 응? 해바라기가 있나? 해바라기 나놨고, 그 옆에 빨간스름한 거는 찔레. 요거는 모가, 저거는 귀한 영지, 응? 응, 꿀밤. 요거는 운지, 응? 운지버섯. 요거는 살치. 요거는 개망초. 아이고, 왜 놀래라. 와, 천체무라 그래. 이 봐라 그래. 옛날에 그 저 이성계 조선 건국 했던 왕 태조 이성계, 응? 그 그런 일화가 있다. 전쟁터에 나갔다가, 어? 이제 이렇게 본국으로 돌아오는데, 응? 말을 타고 오는데 어느 마을에 지나가는데 물이 너무, 아, 목이 너무 말라서, 어? 목이 말라서 그 물을 한 잔 얻어 물라는데 거기에 우물가에 어떤 여인이 있길래 낭자 물 한 잔만 주실 수 있어요? 이렇게 물어봤다. 그랬더만은 물을 한 잔 떠주는데 그 수양버들 이파리를 둥둥 띄워가지고 딱 주더래. 그래, 이 무리하게 왜 이 이파리를 넣느냐 이렇게 하니까, 아, 목이 너무 마를 때에는 커피 먹으면 얹힐 수도 있다고, 어? 그래가지고 천천히 먹으라고 하는 그런 뜻이다고. 그랬더니 어, 태조 이성계가 뿅 가버렸어. 뿅 뿅 뿅. 알겠나? 그리고 훗날에 그 여인을 찾아가지고 이성계 후처, 아주 똑똑한 후처 두가지고 나라를 오백 년간 안 이끌었나. 그 집안이. 그런 지혜로운 여성도 있었단다. 응? 그래서 내가 그 만개가 그런 역할을 한다. 알겠나? 요거는 상갈대, 요거는 개똥쑥 말랐다. 알겠나? 알았지?
단지 니는 자꾸 그러면 좀 묻지 마라. <laughs> 어, 미륵이도 같이 와가지고 먹으면 좋을 건데. 아이, 아무래도 미륵이하고 다툰 것 같은데 느낌이. 단지야, 단지야, 니 아무래도 미륵이하고 다툰 것 같다. <laughs> 다투고 나면은 오래 끌지 마라. 머스만 니가 딱 먼저 사과를 해라. 그 여자들은 잘 쉽게 빨리 사과 안 한다. 여성분들이 좀 그렇다. 좀. 여성분들이 좀 그렇다. 네가 먼저 사과해라. 대답을 안 하노. 눈물까지 흘렀나? 에이, 눈 닦아주겠게. 자식이 눈물까지 흘리고 왔구나. 자, 잠깐만. 눈 한번 닦자. 응, 그래 그래. <laughs> 어디 가노? <laughs> 에이구, 야, 미륵이 밥 먹지 말랬잖아. 아이, 그놈 참. 니 알아서 해라. 모르겠다. 할매는 너 뭐 사랑 싸움 하는데 뭐 모른 척 해야 안 되겠나. 하여튼 난 낚시 간다. 밥 먹고 집에 있든지 저가 집에 가든지 알아서 해라. 처가에도 잘해야 되긴 잘해야 된다.